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1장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시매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청년부 자녀들 수련회를 준비하기 전 우리 기도로 함께하는 귀한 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모두는 평생을 기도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여러분과 저는 평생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아니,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잖아요. 목사 된 지 35년 돼서 여태까지 기도하셨는데 또 배워야 합니까? 예. 목사도 평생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평생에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교만한 자들은 기도를 자기 생각대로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기도 배우지를 않습니다. 참 안타깝고도 안타까운 일이에요. 내 생각대로, 내가 이제까지 기도해온 습관대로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배워야 한다는 것을 생각조차도 안 합니다. 내가 모태신앙으로 교회 어떤 직분을 가지고 수십 년을 기도 생활을 해왔는데 아닙니다. 우리는 평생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오늘 이 밤 우리 청년부에 함께하는 이 시간, 제자들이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배울 수 있는 세 가지 중요한 교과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
내용적으로 보면, 길이로 보면 짧습니다. 오늘 이 밤 우리 신석용 권사님이 참 은혜롭게 또 감동 있게 우리 함께 그렇게 대표 기도를 해주셨는데, 길이로만 주기도문과 우리 대표 기도자의 기도를 비교하자면 주님 기도는 5분의 1, 7분의 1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나 주기도문에는 너무나 중요한 기도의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는 것이기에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의 핵심이, 기도의 정수가, 기도의 본질이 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에 있다는 것을 새기고 우리 청년들도 우리 어르신들도 이 주기도문을 잘 새기면서 기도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고 기도의 간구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늘 기억하여 기도하셔야 합니다. 주기도문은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의 실현입니다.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나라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게 해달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교회 공적 기도회든 개인적인 골방의 기도든 언제 어디서 기도를 드리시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자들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평생 기도를 성경 66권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성경 곳곳에는 기도에 대한 많은 가르침과 교훈과 일깨움이 있습니다. 몇 가지만 우리가 꼽아보면 잠언 28장 9절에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오늘 맨 마지막에 말씀 나눌 때 죽음에 이르는 기도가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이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데 마음이 없어요. 그러면서 기도 시간에 기도한다고, 나는 기도했다고 하는데 그건 생명에 이르는 기도가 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일평생 깨닫지 못하면 죽음에 이르는 기도 드리다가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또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셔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말씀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하는 위선적인 기도에 대하여 주님께서 책망하시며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바리새인들의 기도, 본인들은 기도했다고 하는데 주님 보실 때는 죽음에 이르는 기도를 했을 뿐이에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성경을 끊임없이 마음을 기울여 읽어가며 성경이 가르치는 기도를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근데 배우려고 하지를 않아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모든 교만을 꺾어 내려놓고 일평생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주여, 제게 생명에 이르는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구하며 겸손한 기도자들로 일생 기도를 배우고 또 배우고 또 익혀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진정한 기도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기도를 배우고 성경을 통해 기도를 배우고 또 성경과 교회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그 기도의 생애들이 기록이 돼 있어요. 몇 사람만 예를 들면 얍복강의 야곱의 기도, 한마디로 일사각오의 기도지요.
불태전의 기도, 생명을 건 기도. 그래서 우리 정말 옛날 얘기지만 우리 청년들, 제가 자라던 70년대 교회 안에는 어떤 얘기가 있냐 하면 산기도 가고 기도원에 기도하러 가면 소나무 하나 뽑고 와야 된다. 그런 말을 했었어요. 예. 일사각오의 기도. 예. 야곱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또 갈멜산에 올라가 비를 주시기를 기도했던 엘리야 선지자. 머리가 두 무릎 사이에 들어가기까지 전심전력으로 했던 기도. 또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간절히 기도했던 주님의 기도의 모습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청년들과 함께 오늘 이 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여러분과 저에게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겸손함이 역사하여 내 신앙의 연륜이 어디 되었든 기도를 일평생 배우는 겸손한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에 있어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면 그 첫 번째는 말씀의 기도입니다. 이 말씀의 기도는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말씀을 순종하는 기도가 되어야 생명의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일상의 삶 속에서 말씀은 안중에 없고 내 생각대로 내 좋은 대로 살다가 기도의 자리에 와서 기도한다고 그 기도가 다 생명에 이르는 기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순종하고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새겨주신 말씀을 삶에서 적용하고 실천하며 사는 자의 기도가 되도록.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의 기도는 성경은 약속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의 약속을 부여잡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아주 가장 가까이 실예를 들면 십계명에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3, 4대까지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풀리라. 예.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 말씀의 약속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자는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지 않는 기도자는 그저 자녀들이 이렇고 저러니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배우자도 주시고 미래를 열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맞춰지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 말씀의 약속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자는 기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주께서 맡겨주신 주의 자녀들이 복을 받기 위하여 부모된 내가 정녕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기도자가 먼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자녀들에게 제가 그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말씀의 기도. 우리 청년들도 일평생, 예. 하나님, 키는 185, 기타 등등 이런 신랑 주십시오. 예. 언젠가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 파라과이의 선교 교회를 이제 봉헌하러 갔을 때 이제 함께 동행했던 이제 선교사 지원 부부가 있었어요. 그 교회 여자 청년들도 결혼 적령기가 많이 지났다 그래. 어느 부흥회를 하는데 강사님 오셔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많이 쓰니까 이제 결혼을 위한 그런 말씀과 기도를 하는데 제일 고령의 우리 여자 청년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떤 청년 원하느냐 그랬더니 주변의 동기들이 그러더래. 쟤는 절대 시집 못 가요. 왜? 그랬더니 제 이상형이 기도하는 원빈이래요. 그래. 네. 하나님 앞에 말씀의 기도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청년들이 분명히 새겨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살아가는 자로서 생명에 이르는 기도를 드리는 자가 되고 말씀의 약속을 깨우쳐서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 우리 사무엘상 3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가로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예, 일생의 기도. 말씀하옵소서 주님, 제가 듣고 따르고 순종하고 살겠습니다. 예. 두 번째 기도의 가장 중요한 것, 성령의 기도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자 기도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신다고 성경이 약속해 주셨어요. 에베소서 6장 18절 함께 읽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예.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찬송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예. 늘 성령 충만의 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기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를 일평생 도와주시고 진리 가운데로 기도의 깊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의 기도, 성령의 기도, 또 하나 기도에 있어 가장 중요한 기도, 자기 부인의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26장 함께 읽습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 언젠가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이렇게 말씀을 나눈 적이 있어요. 저에게 구약 성경의 가장 위대한 기도의 한 절을 꼽으라면 무엇을 꼽으시겠습니까? 묻는다면 저는 사무엘의 응답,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고 위대한 기도 한 구절을 뽑으라면 바로 이 말씀이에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 말씀의 기도, 성령의 기도, 자기 부인의 기도. 결국 모든 교인은 본인이 원튼 원치 않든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기도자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기도가 다 생명에 이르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에 이르는 기도가 되기를 바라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죽음에 이르는 기도가 있다는 것을 경성하여 아셔야 합니다. 나는 기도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보실 때 죽음에 이르는 기도를 드리는 자가 있단 말이에요. 마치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세상 천하에 자기들이 가장 예수 하나님을 잘 믿고 기도에 아주 열심 있는 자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주님 보실 때 죽음에 이르는 기도를 드리는 자들 뿐이었어요. 경성하고 경성하여서 기도의 자리에 있다고 다 된 것이 아니에요. 나는 정녕 생명에 이르는 기도를 드리는 자인가? 참담하게도 죽음에 이르는 기도를 드리는데 머물고 있는 자인가? 하나님께 겸손히 묻고 스스로 돌아보면서 우리 모두 생명에 이르는 기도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생명에 이르는 기도의 핵심이 뭔가? 우리 마지막 말씀 속에서 같이 찾아봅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 함께 읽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마지막 누가복음 9장에 주신 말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지금 세 곳의 말씀을 읽었는데 이 세 곳의 말씀의 공통점을 알 수 있겠지요. 생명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에게만이 진정한 생명이 있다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래서 모든 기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요. 거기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늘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부르는 주여 주여 하는 자에 머물지 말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서 생명에 이르는 진정한 기도자 우리 모두가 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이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이 밤 같이 기도할 때 주님, 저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제가 말씀 속에서 또 주기도문을 통해 믿음의 선진들의 기도를 통해 일생 기도를 배우며 하나님 앞에 이르는 생명의 기도자 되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일평생 말씀의 기도, 성령의 기도, 자기 부인의 기도를 배우고 익혀서 성령 충만한 기도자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는 기도자가 되게 해주시기를 늘 사모하며 기도의 성장을 이루고 기도의 도약을 이루는 우리 청년들과 모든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